팀장님, 팀장님, 팀장님!
아이, 촐싹대지 말라고.
<laughs> 아, 제 넘버2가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우리 구독자님들이 정말로 가성비 좋은 차 그거 하나 찍어달라고 지금 난리예요.
네. 가성비 좋은 차.
네.
아, 진짜로 딱 생각나는 차가 있거든? 야, 연식이 19년형.
아, 어떤 차지? 아, 2019년형.
거기다 주행거리는 한 10만 킬로 안 넘었어.
10만 킬로 안 넘었고.
10만 킬로 안 넘었고, 가격대는 한 700만 원 선 정도.
에? 700만 원이요?
<laughs> 야, 진짜로 요거는 내가 봤을 때 영상 올라가면은 금방 나갈 차량.
순삭.
순삭, 그치? <laughs> 요새 언어 쓴다, 너?
<laughs> 아, 제가 좀 씁니다.
<laughs> 그래? 자, 그러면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거기에다가 휘발유차 아니고요, LPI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럼 유류비까지 좋네.
함께 보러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 오늘요 정말로 가성비 있는 가격에 진짜로 저렴하게 차량 한 대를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요새 이제 고유가 시대에다가 좀 경기도 별로 안 좋잖아요. 그래서 우리 형님 누님들 중에서 좀 가성비 좋고 가격 저렴한 차로 문의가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 특별하게 킹카 구독자 형님 누나들만을 위한 정말로 저렴한 가격에 준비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아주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저희가 딱 정비를 다 받는 상태라서 차 상태 또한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 유류비까지 절감할 수 있는 LPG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용도 이력은 있어요. 용도 이력 있지만 장기 렌트 했다가 인수 받으셔가지고 저희한테 이제 판매를 하신 차량인데, 야, 1인 신조로 관리됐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차량 관리 철저하게 해주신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또 화끈하게 준비한 차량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요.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형이고요. 2018년 7월에 출고된 SM6 2.0 LPLI SE 등급의 차량이지만 추가 옵션을 충분하게 넣어놔가지고 옵션까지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전면부 설명 빠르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깨끗해요. 제가 주행거리 정확하게 말씀 안 드렸는데 9만 킬로 조금 넘어선 차량이에요. 또 저희가 실내에서 정확한 주행거리는 말씀을 드리니까 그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리 상태도요, 깨끗해요. 크게 돌출 현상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썬팅 상태도 훌륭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후드 부분도요, 깨끗해요. 야, 검정색 바디잖아요. 광빨도 살아 있어 가지고요, 큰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헤드램프 상태도요, 백화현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한번 봐드릴까요? 반대쪽 역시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연식이 너무 좋잖아요. 19년식, 이제 한 6년 정도 됐는데, 야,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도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SM 차들이 이제 크롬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물때가 많이 껴요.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물때 낀 흔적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야, 전면부에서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외판 상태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지나가면서 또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는 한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휠은 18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휠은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때가 잘 안 타가지고 관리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휀다 부분은 그냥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앞도어 쪽, 와우, 거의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우, 외판 상태 너무 좋은데요? 자, 뒷도어 쪽도 깨끗합니다. 자, 쿼터까지 따봉. 와우, 외판 상태는요, 야, 이렇게 문콕도 없이 깨끗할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진짜 칠은 까지진 않았지만 살짝의 문콕 하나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봐서는 티도 안 날 정도예요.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조금 미세하게 하나 있다라는 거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약간의 흠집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는 앞뒤 교환 한번 해주시면 좀 더 오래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외판 상태까지 깨끗한 SM6 LPI 모델을 보고 계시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19년형 SM6 후면부에 왔습니다. 야, 후면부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외판 상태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테일 램프 상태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반대쪽 역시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야, 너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는데요. 자, 뒤쪽 보시게 되면 SM6라는 레터링 잘 들어가 있고요. 엠블럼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 차량은 LPG 차입니다. 그만큼 유류비까지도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다가 킹카 특가로 준비했기 때문에 가격은 영상 말미에 오픈을 해드리니까 그때까지 영상 꼭 시청해 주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얘 장점이 있잖아요. SM6는 또 도넛 탱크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넓게 잘 이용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 또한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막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가니쉬가 손상되거나 뭐 파손되거나 뭐 흠집 나거나 이런 부분 많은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수리킷 들어가 있고요. 도넛 탱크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 PD가 여기서 이제 도넛 많이 먹죠. 여기서. <laughs> 아, 이제 키는 얘가 안 보여서 그렇지 엄청 커요. 근데 <laughs> 말하는 게 애야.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외판 상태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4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조석 쪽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휀다 부분은요, 그냥 깨끗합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위쪽으로는 살짝의 붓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자, 앞도어 쪽 거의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도 깨끗합니다. 자, 쿼터까지 따봉. 외판 상태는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광도 아주 살아있습니다. 저희가 광택도 열심히 잘 냈습니다. 그만큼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고요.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가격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그거는 정말로 저렴하게 준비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흠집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외판 상태는 와, 너무 좋다. 야, 이 정도면은 비대면으로 판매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깨끗하다 이 정도 아닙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지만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양호하다, 추천해 드릴 만하다 라는 거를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야, 실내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더라고요. 전차주님이 노년의 신사였거든요. 그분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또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 하나 들어갔네요. 자, 운전석 쪽 앞도어가요, 단순 교환이 들어갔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중고차 관리법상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이 부분 꼭 교환됐다라는 걸 인지하시고 중고차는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올량호 차량입니다. 올량호 차량. 자, 그래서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고요. 자, 실내 상태 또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어떤 옵션이 적용되어 있고 실내 상태는 어떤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SM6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다고? 자, 2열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사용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시트 상태 한번 보여줘 보세요. 야, 이렇게 사용감이 없다고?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자, 그냥 사용감 없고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자, 암레스트 공간에 보시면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LPG 차지만 스키스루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LPG 차에는 이제 현대기아 차에는 스키스루 적용되어 있는 차들이 거의 없잖아요. 이 정도 대 연식에서는. 근데 이렇게 SM6만 유일하게 스키스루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야, 왔다 깨끗하네 진짜.
일단은 인정.
<laughs> 자, 그러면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러면 이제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윈도우 버튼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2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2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한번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시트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엉덩이 자국 많이 남는데 엉덩이 자국도 별로 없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당연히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나이트 밝기 조절 그리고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보조석 시트 상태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이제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역시나 실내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런 대시보드 상태도 봐주세요. 대시보드 상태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또 SM6 하면 이렇게 S링크 또 이제 추가 옵션으로 장착을 해 놓으신 거고요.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상태 보시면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96,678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오토 레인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미디어 장치 조작할 수 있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오디오 볼륨은 이쪽에서 이제 조절이 가능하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다 추가 옵션입니다. 이것도 ECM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자, S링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좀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라이브 링크 보시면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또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어가 지원이 되면 뭐가 좋냐면, 이제 정품 내비 쓰시기 좀 불편하신 분, 요새 이제 티맵이나 카카오맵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결해서 쓰시면은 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지원이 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다 공조장치도 이제 터치식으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 보시면 이제 온도 조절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뭐 장애물 감지, 후방 카메라 이렇게 동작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밑에 쪽 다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운전석 쪽 열선, 보조석 열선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자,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유도선도 부드럽게 움직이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사이드 브레이크 이렇게 감성, 와, 이거 ASD 뭐지? <laughs> MR? 이게 감성이 있어요. 이게 또 나름대로 감성이 있고요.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 USB 포트 2개 적용되어 있습니다. AUX 단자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제 중고차 구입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잖아요. 그래도 전차주님이 잘 관리해 주셔가지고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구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또 암레스트 공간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실내 상태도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가격은 킹카 특가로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외관 상태도 너무 좋았지만 실내 상태 또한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이었습니다. 뭐 물론 SE라는 등급이 옵션이 풍부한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핸들 열선, 열선 시트까지, 그리고 S링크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용도 이력은 있지만 장기 렌트 이후 인수하셔가지고 타셨기 때문에 용도 이력은 의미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깔끔하게 잘 탄 차량이니까요. 가격 오픈하기 전에 스펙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2019년형이고요. 2018년 7월에 출고된 SM6 2.0 LPE LPG 차량이라는 거죠. SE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자, 옆에 보이는 블랙바디의 SM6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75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 나왔어. <laughs> 정말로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 상태 또한 너무나도 준수한 상태를 가지고 있는 SM 차량이었고요. 자, 이 차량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